안녕하세요. 다찾아 누수TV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누수탐지 현장은 3층 상가의 3층에 있는 주택입니다. 상가를 주택으로 개조한 지 약 10년 정도가 지났는데 화장실 앞쪽 바닥에 물이 새어나와 누수탐지를 의뢰하셨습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누수탐지기 생산 전문업체인 대성 엔지니어링에서 협찬해 주신 DS-멀티1 신제품을 사용해 보았고 그 장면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자, 그럼 화장실 앞쪽에 물이 새어나와 장판 사이로 물이 올라온 원인은 무엇이었는지, 어떻게 누수 지점을 찾아내고 수리하였는지 그 과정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계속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층짜리 상가인데 스포츠 용품점, 노래방, 교회, 전당포 등 많은 매장이 입점해 있습니다. 화장실 앞 장판에 생긴 얼룩은 바닥에서 누수된 물이 올라와 생긴 자국입니다. 건물 밖 메인 수도 계량기 하나로 건물 전체 수도를 잠글 수 있지만 다행히 3층 공동 화장실에 3층 세대를 잠글 수 있는 밸브가 있습니다. 밸브를 잠그고 보일러 아래 배관을 풀어 온수 배관을 먼저 검사해 봅니다. 확률적으로 온수 배관 누수 발생 빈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공기압을 넣자마자 압력계의 수치가 빠른 속도로 떨어집니다. 이것으로 보아 배관 손상이 심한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누수 탐지에서 사용할 DS-멀티1입니다. 대성 엔지니어링에서 연구 개발하여 만든 최신형 누수 탐지기입니다. 가스 탐지와 청음식 탐지를 하나의 탐지기로 가능하도록 만든 멀티형 누수 탐지기입니다. 먼저 혼합가스를 누수가 발생한 배관 속에 공급하고 가스식 누수 탐지를 실시합니다.
이곳은 욕실 바로 옆인데 바닥에 데코타일이 두 겹으로 붙여져 있습니다. 욕실에서 탐지기가 바로 반응합니다. 가스 탐지기가 반응한 곳에서 청음식 누수 탐지를 실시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스는 또 가스도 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선 잠그는 그 꼭지가
여기가 아닌데 여기 수도 꼭지가 고장났네.
네?
<laughs> 바람 나와요, 바람 나와.
네.
여기가 아니네. 여기 수도 꼭지 고장났는데?
아, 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거는? 수도꼭지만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데 샤워기가 고장나서 샤워기로 가스가 나왔던 것입니다. 속았네, 속았어. 자, 수도꼭지 때문에 속았어요.
예.
고장난 샤워기에서 물이 떨어집니다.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누수가 되었던 샤워기를 손보고 다시 누수 탐지를 실시합니다. 샤워기 수리 후에도 역시나 동일한 곳에서 가스식 누수 탐지기가 새어나온 혼합가스에 반응을 보입니다. 과연 이곳에서 누수가 발생한 것일까요? DS 멀티1은 혼합가스에 반응한 탐지기의 수치가 최고점을 항상 표시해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 바로 옆에서도 가스 탐지기가 반응을 보이는데 수도 배관이 방수층 아래에 묻혀 있기 때문에 누수 배관에서 새어나온 가스가 옆으로도 나왔던 것입니다.
청음식 누수 탐지를 실시해보니 욕실 옆에서도 누수음이 퍼져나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소리가 들리는 곳을 찾아내어야 합니다. 욕실의 이곳저곳 청음식 누수 탐지를 실시해보니 이곳이 최종 누수 지점으로 판단됩니다. 이 지점을 굴착하여 누수가 발생한 배관을 찾아보겠습니다. 타일을 잘라내고 콘크리트를 굴착하여 누수가 발생한 지점을 드디어 찾아내었습니다. 에이콘 배관의 꺾인 부분에서 누수가 발생하였습니다. 배관을 꺾어 시공할 때는 반드시 엘보 부속을 사용하여 연결해 주어야 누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누수된 배관을 잘라내고 부속을 사용하여 이렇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연결 부위는 비누 거품으로 확인하고 압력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굴착한 부분은 방수 처리 후 타일을 붙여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은 추천 동영상이고 이쪽은 구독 버튼입니다. 누르셔서 앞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